메이호 vs 칠공팔공 리뷰 영상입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생사, 색깔은 검은색에 뚜껑은 빨간색이고요. 어, 빨간색은 스페셜 버전이라서 초기 생산량만 빨간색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기존의 메이호와 동일하게 양쪽에 로드 거치대나 기타 다른 것들을 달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앞쪽에 가위나 뭐 이런 걸 꽂을 수 있는 이 부분에 예, 설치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기존의 메이호 사이즈 칠공칠공과 차이점이 브이에스 시리즈인데 안쪽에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어서 태클 박스를 의자 용도로 같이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을 보시면 이렇게 내부 수납 박스가 두 개 있고요. 이걸 이렇게 드러내게 되면 안쪽에 칸막이 이동이 가능한 예, 구조로 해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어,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걸쇠가 살짝 있어요. 그래서 이쪽 태클박스 뒤쪽에 있는 이 부분을 여기에 걸어서 이게 움직이지 않게끔, 예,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끔 되어 있고요. 자, 또 다른 태클박스 좀 보시, 이 상자를 보시면 하단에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디에 어떻게 쓰이는 거냐면 이쪽 옆에 보시면 요 세 부분 있죠. 이 부분에 이렇게 해서 음, 좀 뻑뻑하긴 한데 예, 이렇게 해서 거치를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기존의 칠공칠공보다 이 전체적인 가로 사이즈는 조금 좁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사이즈가 조금 넓어서 음, 활용도에 따라서 굉장히 활용도가 좋은 태클 박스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메이, 메이호 vs 칠공팔공 테클박스 리뷰였습니다.